안중근 의사의 권총. 문병란. 이 아침 나는 잠에서 깨어나 문득 안중근 의사를 생각한다. 만주 하얼빈 역두에서 원수 이등의 가슴에 구멍을 냈던 그날의 통쾌한 총성을 생각한다. 지금은 어디선가 원통하게 녹이 슬고 있을 안중근 의사의 권총. 총알이 날아가 버린 총구 속에 까만 녹이 슬어있을 역사. 그날의 슬픈 의거를 생각한다. 잠에서 깨어난 이 아침, 시멘트 바닥이 아닌 카시밀론 이불 속에서 잠자고 난 이 아침, 나는 어찌하여 안중근 의사를 생각하는가. 골말에서 손이 빠져나오지 못한 이 아침, 나는 어찌하여 안중근 의사의 권총을 생각하는가. 이등 방문이는 어디에도 없고 이등 방문이는 어디에도 있다. 그날 음흉한 원수의 가슴을 향하여 쏜살같이 날아간 세 방의 총알. 또 한 사람의 안중근 의사는 이 아침 당당하게 외치고 있다. 너를 오늘 만나보니 너뿐인 줄 아지 마라. 오늘부터 시작하여 한 놈 두 놈 보란대로 남의 나라 빼앗은 놈들 내 손으로 죽여라. 이 아침 안중근 의사는 저만치 앉아 나를 꾸짖는다. 하얼빈 역두가 아닌 여기는 고요한 아침이 시작되는 나의 안방. 아, 나의 빈손은 아직도 골말 속에 있는가?
어디선가 또 하나의 이등은 거만한 목소리로 껄껄 웃는데, 어디선가 또 하나의 이완용은 주구의 혀끝으로 발바닥을 핥는데.